새하늘 새 땅, Namsun, 2020년 11월 29일. 새하늘 새 땅은 처음 것이 없어짐이라. 소중했던 지난 것 없어진다고 슬퍼하거나 미련 갖지 말라. 신부가 신랑 위에 단장한 것 같으니 사랑하는 이와 함께만 있다면 사막도 광야도 불만이 아닐진데 지난 눈물 씻겨주며 생명수 샘물 넘치니 다시는 고통도 슬픔의 눈물도 없어지리라. 님의 사랑 샤론의 장미처럼 아름답고 님의 은혜 활짝 핀 백합처럼 향기롭구나. 님의 배려 처음과 나중이 한결같으니 이전 것은 생각조차 나지 아니하리라. 두려워 말라. 거짓에 속지 말라. 신실한 약속을 굳게 믿으라. 새하늘 새 땅을 바라보며.